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이 퍼센트 하락 마감이 됐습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는 이 퍼센트 상승했죠. 이런 상황이 제일 좋다고 이야기를 드렸죠. 왜 그러냐면 에코프로 비엠은 이제 저가를 다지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지금 공매도들의 마지막 발악이 나오고 있는데 어, 어차피 공매도 지금 포지션이 안 풀리고 있다는 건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상승 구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수급, 그쵸? 매수세의 대기 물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오늘 왜 빠졌느냐? 그리고 장중에 하락폭이 구 퍼센트까지 커졌거든요. 이런 상황이 왜 벌어졌느냐? 단기간에 상승폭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구간이 쌀까요, 비쌀까요? 에코프로 머티는 쌉니다. 싸요. 아주 싸요. 왜? 에코프로 비엠 기준에서 보니까 이거 실적 기준에서 보면은 싸다는 이야기를 못하죠. 왜? 적자니까요. 자, 내용 보세요. 쭉 보면 에코프로 머티, 자, 보세요. 삼 분기 적자입니다. 그쵸? 그리고 이익을 보는 것도 예상치가 삼백이십구억밖에 안 돼요. 이십이 년도에 나왔었던, 그쵸? 확정된 실적도 삼백구십억입니다. 근데 시가총액이 십 조가 넘어요. 비싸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주식을 보는 게 아니라 에코프로 비엠 기준에서 봐야 된다고 이야기를 계속 드리고 있는 거고요. 무엇보다 한 가지 내용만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그건 에코프로 비엠 제가 뭐라 그랬어요? 그쵸? 아무리 많이 빠져봐야 이십육만 원이다. 그때 갔을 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어느 정도 가격대에 갈지는 그때 가봐야 된다. 그쵸? 그런데 에코프로 비엠이 조정을 끝마치고 나면 추가적으로 상승 구간이 올 수밖에 없고요. 왜? 사십사조짜리 수주 라는 그 초대형 계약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이 초대형 계약을 가지고 이걸로 끝나나요? 물론 이 사십사조에는요, 기존에 있었던 사십사조를 연평균으로 나누면 팔에서 구조 정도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자 보세요. 기존에 삼성 에스디아이 측에서 받아왔었던 물량이 한 사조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한 이 점 오 배 정도 늘어나는 거예요. 그럼 이런 부분이 지금 주가에 반영됐어요? 안 됐습니다. 왜? 오십팔만 원이 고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어디서? 증권사에서. 이런 상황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왜? 아니 그러면 오십팔만 원 비싸다. 어? 여기서 곱하기 이가 찍혔는데 실적이? 그러면 여기는 싸요 비싸요? 싼 거예요. 이게 뭐다? 시장의 평가다. 항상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제가 시장의 평가를 믿자고. 그쵸? 그래서 에코프로 비엠의 하락폭은 제한될 수밖에 없다. 근데 그걸 기준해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대를 잡자. 왜? 전구체를 만드는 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고요. 전구체를 가져다가 리튬을 더합니다. 그래서 양극재를 만드는 게 에코프로 비엠이고, 에코프로 비엠의 시가총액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보다 높을 수밖에 없는 게 직접적으로 최종적인 고객을 상대하는 게 에코프로 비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에코프로 그룹은 이쪽의 준비를, 그쵸, 업력이 십 년이 넘어요. 그만큼 준비가 탄탄하게 잘 되어 있다는 거고요. 수직 계열화가 탄탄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엘엔에프 한번 볼게요. 엘엔에프. 물론 여기 사월달 그리고 칠월달 하락했죠. 그쵸? 근데 에코프로보다 더 약해요. 왜 이런 약한 움직임이 나올까요? 상대적으로 수직 계열화 그리고 뭐 테슬라와의 관계 이런 부분들이 악재로 작용을 했었는데 이미 주가가 빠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싼 가격대에 있다. 그러면 엘엔에프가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은 더 이상은 없습니다. 하지만 올라가는 건 다른 문제예요. 물론 상대적으로 싼 만큼의 반등은 나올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엘엔에프가 강세를 보이기 위해서는요, 에코프로 비엠이 강세를 보여야 된다는 거고, 그쵸? 관련주들의 저가 반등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비싼 에코프로 비엠에도 상승의 원동력이 됩니다. 그랬을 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평가 금액도 어쩔 수 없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 주가는 에코프로 비엠이 미래 가치를 반영을 해. 그러면 실적을 확인을 해. 그러면 당연히 실적이 잘 나왔을 때 당연히 잘 나오겠죠. 그쵸? 왜? 양극재는 쇼티지가 날 수밖에 없고, 무엇보다 지금 이십삼 년도죠. 그쵸? 이십삼 년도에 생산 그 능력 자체가 십칠만 톤에서 이십칠 년까지 곱하기 사, 네 배가량 증가를 합니다. 순증을 해요. 이건 제 이야기가 아니라 에코프로에서 오피셜하게 발표를 한 거고 이미 그 자금 투입이 다 된 거예요. 진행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럼 머티리얼즈의 전구체 생산도 늘어날 수밖에 없고 실적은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수직 계열화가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엘엔에프와 같은 그런 상황은 벌어지지 않는다. 단 이십칠 년, 길면 정말 이천삼십 년 정도까지, 그 이후에는 주가가 다 올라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실적이 붙으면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부터 준비를 해놔야 됩니다. 대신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단기적으로는 상승폭이 굉장히 커질 수 있습니다. 왜? 자꾸 이렇게 하락한다는 건 변동성을 키우겠다는 거고요. 그랬을 때 에코프로 비엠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목표가도 계속해서 높아지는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가격을 잘 정해야 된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합시다. 자, 그래서 그 가격, 그쵸? 그리고 보유 전략, 이 부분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연초 이벤트로 소통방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우선 소통방은요, 특징점 두 가지, 무료로 진행한다. 그리고 신고가만 공략을 한다. 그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뭐예요? 신고가입니다. 그쵸? 그래서 계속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추가적으로 강세를 보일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에코프로 비엠 베이스로 봐야 된다. 그렇게 덧붙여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자, 그러면 신고가 종목은 매일매일 발생을 하는데 어떻게 매매를 진행하는지 상황을 한번 볼게요. 자, 어저께, 오늘은 제가 매매를 못했습니다. 자, 아침에 조금 일이 있어서 어, 매매를 못했고, 오늘 어, 어저께 같은 경우에, 자, 보세요. 여덟 시 오십삼 분 어, 에이디 테크놀로지 정확하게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내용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에이디 테크. 자, 내용 보면, 자, 보세요. 어저께, 그쵸, 십이월 이십육일 종가 팔 퍼센트 마감. 자, 하루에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장중에 고가까지 따지면 한 칠에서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 마감이 됐다. 이런 상황이 왜 나올까요? 실적이 좋아서? 아니에요. 에이디 테크놀로지 실적 볼까요? 적자입니다. 근데 왜 올라요? 그쵸, 앞으로 좋을 부분을 반영하면서 올라가는 거다. 그래서 내가 신고가 구간을 잘 공략했을 때, 그쵸, 하루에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달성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시세가 나오는 부분을 내가 체크하고 매매를 지속적으로 이어갔을 때 스윙급으로 진행해서 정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지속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게 신고가 매매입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 자, 십이월 이십이일 지난 금요일입니다. 시노펙스, 테크윙, 어, 레고캠바이오. 오늘 바이오가 굉장히 강합니다. 레고캠바이오 같은 경우에, 자, 볼게요. 레고캠바이오.
자, 오늘도 육 퍼센트 상승. 어저께 몇 프로입니까? 십 퍼센트 상승. 근데 언제 공략했어요? 십이월 이십이일 요날입니다. 시가에, 그쵸? 사만 구천칠백 원. 지금 얼마예요? 육만, 육만 천백 원이죠. 그쵸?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 들어갔다. 이틀 동안. 재료가 있습니다. 이 점 이 조짜리 기술 수출 계약을 얀센하고 체결을 했다는 내용이 어저께 나왔습니다. 근데 공략 시점은 십이월 이십이일. 그쵸? 기사가 나온 건 십이월 이십육일. 근데 왜 그 전부터 신고가를 만들었을까요? 가격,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나서 본격적인 시세 구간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내가 신고가를 이해했을 때, 그쵸? 이틀 동안 수익이 몇 프로입니까? 거의 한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구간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신고가 매매를 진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시노펙스, 시노펙스 이것도 금요일 매수 종목이죠. 자, 보세요. 금요일 날 오천이백 원, 지금 얼마예요? 육천육백 원. 장중고가 얼마예요? 칠천백오십 원. 내일 떨어지잖아요. 그냥 팔면 됩니다. 수익 좀 떨어지겠죠. 근데 그게 중요한가요? 이 기간 안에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내면 충분한 겁니다. 이런 종목이 신고가 구간을 공략했을 때 매일매일 발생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다 그래서 매일매일 뭐 십 퍼센트짜리 종목을 잡을 수 있다 이런 건 아니겠지만 모든 강세 종목은 신고가를 거쳐가기 때문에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 주도주를 잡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내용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 이틀치의 내용만 보더라도 시노펙스, 레고캠바이오, 테크윙 모두 다 강세. 테크윙 같은 경우에 오늘까지도 이 점 팔 퍼센트 강세, 그리고 어저께 진행한 에이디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제가 다 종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단기간에 수익이 날 수 있는 이유는 미래 가치를 반영하기 때문이다. 내가 정말로 매매하는 과정에서, 그쵸, 어, 주도주를 못 잡고 힘들어한다, 그쵸, 막 얼마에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번 연초 이벤트에 저 소통방으로 입장하세요. 대신에 무료로 진행은 합니다만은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그 번호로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연말 이벤트 하나 더 있습니다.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자, 보세요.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 그쵸? 요 내용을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어떤 식으로 계좌를 꾸려가면서 매매를 해야 될까, 그리고 신고가 검색기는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해야 될까, 그리고 설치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내용을 준비를 해놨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와 함께 수익 모델 그리고 신고가 검색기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로 돌아와서 보면 그렇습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주가 움직임을 보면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비엠을 반드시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에코프로 비엠이 최대 이십육만 원까지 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지지받고 다시 추가적으로 상승하기까지의 시간이 조금 걸릴 텐데, 그 구간에 우리는 무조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변동성이 더 크기 때문에요, 이 주 안에 수익을 볼 수 있는 가격 전략을 세워놔야 됩니다. 그래야 내 심리가 흔들리지 않고 매매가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계좌를 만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준비를 해왔는데, 요거를요, 기본적으로 이 주 안에 수익 봐야 된다. 그리고 가격을 잘 잡아야 된다. 왜? 이 주 안에 치고 빠지려면 또는 이 주의 수익 실현한 그 수익을 확보해 놓은 내용을 가지고 내가 안전하게 최대 삼 개월까지 보유하려면 가격을 정말 잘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중요한 내용을 여기 이십 페이지에 걸쳐서 내용을 준비를 해온 겁니다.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잖아요. 그럼 제가 한 두 시간, 세 시간씩 이야기를 계속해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요. 그렇죠? 그리고 편집 시간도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내용을 준비를 해온 거니까 딱 받아가서 공부하세요. 공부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진짜 공부 많이 해야 돼요. 대신에 무료지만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나올 겁니다. 오늘까지 이제 하락세는 끝났다고 보지만 무조건 보유기간을 줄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수익보다 보유기간 줄이는 게 더 중요하고 그러면 그럴수록 위험을 더 잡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반드시 기억하시고 이 내용 받아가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 신고가에 대해서 제가 강조를 드리다 보니까 어, 연초, 그쵸? 이월 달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신고가 주도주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무엇보다 신고가에 대한 부분 반드시 이해하고 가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어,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일월 달에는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월 달부터는 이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삼월 달이 되니까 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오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여섯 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십삼 년 십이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사십 퍼센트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오십 퍼센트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어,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이십삼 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어, 에이아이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여섯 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오월 이십오일 날, 그쵸? 아이에스씨를 사만 구천팔백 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유월 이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이만 육천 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아이에스씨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육만 이천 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백 퍼센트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씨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피씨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피씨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십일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네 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아이에스씨도 그렇고요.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에이아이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에이아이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사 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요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